Welcome back to my YouTube, 모토로엄, 현대 코나, SUV 이천이십육, A New Standard for Luxury. 현대자동차가 새롭게 선보일 이천이십육 년 형 현대 코나는 소형 SUV 시장에서 또 한 번의 혁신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기존 모델의 성공적인 디자인과 상품성을 바탕으로 한층 진보된 기술력과 럭셔리한 감성을 결합해 도심형 SUV 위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이번 모델은 내연기관, 하이브리드, 그리고 전기차 버전까지 폭넓은 라인업으로 소비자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키며 현대차의 미래지향적인 SUV 철학을 완벽하게 구현했습니다. 이천이십육 코나는 현대차의 최신 플랫폼을 기반으로 설계되어 주행 성능, 안전성, 그리고 공간 활용성을 모두 향상시켰습니다. Powertrain 구성은 일 점 육 리터 가솔린 터보, 이 점 영 리터 가솔린, 일 점 육 하이브리드, 그리고 완전 전기차 버전인 코나 일렉트릭까지 제공됩니다. 전기차 버전은 약 배터리를 탑재해 일 회 충전으로 최대 사백팔십 킬로미터, 더블유엘티피 기준 주행이 가능하며 백 킬로와트급 급속 충전 기능을 통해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약 사십오 분 만에 충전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와 출력의 균형을 맞춰 도심과 장거리 모두에서 뛰어난 효율성을 발휘합니다. 외관 디자인은 기존 코나의 스포티함을 유지하면서도 미래적인 요소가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전면부에는 얇고 길게 뻗은 full LED lighting bar가 적용되어 현대 전기차 패밀리룩과 통일성을 이루며 새로운 parametric 픽셀 패턴이 전면 그릴과 하단 범퍼에 적용되었습니다. 측면부는 역동적인 캐릭터 라인과 날렵한 roofline으로 스포티한 인상을 주고 휠 디자인은 공기역학적 성능을 고려해 최적화되었습니다. 후면부의 LED tail lamp 역시 수평으로 길게 뻗어 시각적인 안정감을 주며 고급스러운 마감이 강조되었습니다. 실내는 하이테크 럭셔리를 테마로 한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panoramic 디스플레이 형태로 연결되어 있어 미래적인 감각을 제공합니다. 최신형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OTA, over the air update, 음성인식 제어 시스템이 기본 적용됩니다. 또한 다양한 mood lighting 옵션과 고급 친환경 소재 마감, 그리고 넉넉한 수납 공간이 조화를 이루어 작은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프리미엄 세단 못지않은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안전 사양도 동급 최고 수준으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고속도로 주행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등 현대차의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인 스마트센스, 스마트센스가 대거 적용됩니다. 특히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전방 후방 주차 센서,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이 기본 혹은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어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안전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주행 성능 면에서도 이천이십육 코나는 한층 발전했습니다. 전기차 버전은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약 칠 초대의 가속 성능을 발휘하며 부드러운 전기 모터의 토크로 도심 주행에서 민첩하고 경쾌한 반응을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의 매끄러운 조합으로 연비와 주행 질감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가솔린 터보 모델은 스포츠 모드에서 더욱 직관적이고 다이내믹한 주행을 즐길 수 있도록 튜닝되었습니다. 서스펜션과 차체 강성은 장거리 주행에서도 안정감을 유지하며 회생 제동 시스템을 통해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글로벌 시장 전략에서도 이천이십육 현대 코나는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됩니다. 특히 유럽과 북미 시장에서 소형 에스유브이와 전기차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어 코나는 디자인, 효율성, 그리고 최신 기술을 모두 갖춘 전략형 모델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현대차는 코나 구매 고객을 대상으로 맞춤형 충전 혜택, 전기차 보조금 지원, 그리고 다양한 금융 프로그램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코나는 단순한 소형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스타일과 실용성, 그리고 첨단 기술을 모두 아우르는 도심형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로 재탄생했습니다. 일상 속 편안함과 주말 여행의 즐거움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모델로 앞으로 소형 SUV 시장의 새로운 기준이 될 것입니다. 현대차가 제시하는 A New Standard for Luxury는 바로 이 코나에서 완벽히 구현됩니다.